아, 오랜만에 킨 김에 사진이나 한번 같이 찍자고요? 아, 그래요? 좋아요. 그러면 뭐로 하지? 오늘은 뭐로 할까요? 오랜만에 이걸로 할까? 이걸로 하자. 여러분 이거 찾으세요. 이거 이모티콘 찾으세요. 이거 이모티콘 찾아서 올리시면 제가 찍을게요. 앨범 컨셉은 전체적으로 약간 레트로 느낌이 있고요. 링링 노래도 굉장히 신나고 아주 비트가 엄청 빨라요.
정말 빨라요.
느낌이 있고요.
딱 한 음절.
하나예요, 하나.
하는 절. 오케이, 오케이.
무서워.
하나, 둘, 셋. 딱!
좋아, 좋아.
0.1초만 링링 들려주세요. 그럼 저도 딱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그 주련이가 라이브에서 딱 그거 했을 때 있잖아요. 제가 근데 그 라이브를 주련이가 그거 할 때, 전화할 때 주련이가 거실에 있었고 제가 방에서 그거 듣고 있었단 말이에요, 조용히. 근데 그 딱 듣고 딱이 어디에 있다는 거지 노래? 하면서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다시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아, 너무 중요한 파트였어요. 딱이. <laughs> 딱이 어디에 있지? 했는데 딱이 포인트였어요. <laughs>